6월 6일 현충일은 어떤 날일까요?
6.25 때 돌아가신 분들을 기리는 날이 아닌가요?
그냥 쉬는 날 아니에요?
몇 해 전 청소년을 대상으로 한 현충일의 의미에 대해 설문조사에서 상당수가 정확한 대답을 하지 못했습니다. 어른들의 생각도 아이들과 별반 다르지 않을 것 같은데요. 현충일을 맞아 정확한 의미를 짚어볼까요? 현충일은 국가를 위해 목숨을 바친 순국선열과 전몰장병을 추모하기 위해 지정된 날이에요. 그러니까 6.25 전쟁에서 전사한 장병뿐만 아니라 우리나라를 지키기 위해 목숨을 바친 모든 선열들의 넋을 기리는 날이죠. 현충일은 국경의 날은 아니지만 국기를 조기 게양하는 날이기도 해요. 또 오전 10시에 1분간 사이렌이 울리면 경건한 마음으로 묵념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